안녕하십니까, 따상맨입니다. 시월 십구일 증시가 하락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. 이 점 육육 퍼센트 코스닥 하락하고 있고요. 자, 거래량도 굉장히 많이 죽어 있네요. 자, 드론 공격을 받아서 피해를 좀 입은 것 같다는 뉴스에 드론 쪽은 강하고요. 일반 주식들은 모두 급락하고 있습니다. 한번 매매를 했는데 아마 오후에 장이 좋아지면 터지지 않을까. 음, 그러면 한 오천삼백 원이나 오천백 원 정도의 매수 기회가 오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고요. 그렇게 뭐 좋아 보이지는 않고 회복이 될지 모르겠습니다. 선물은 지금 현재 보합이고요. 신용잔고가 십팔조 육천억 시월 십칠일 가지고 저점 칠백팔십칠 포인트 깨고 내려가서 더 내리고 올릴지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